안녕하세요 친구들, 그동안 잘 지냈나요? 오늘 만들 거는 바로 캡틴 마스터 배보다 훨씬 더 강력해진 캡틴 황제 마스터호를 만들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짜란, 이렇게 해서 캡틴 황제 마스터호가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그럼 전 캡틴 황제 마스터호를 배를 타고 갈게요. 그럼 친구들 안녕!